자, 이번에는 2단원 보상하는 손해에 대해서 요약하겠습니다. 보통 보상하는 손해는 자연재해, 조수해, 화재로 되는데 공통적인 부분으로 다 되는 부분, 자연재해, 조수해, 화재로 되는 부분은 다 있는데 그 외에 추가된 부분이 병충해는 고추, 복숭아, 가을감자, 봄감자, 벼가 있습니다. 벼 같은 경우에는 7종 환경에 대해서 이제 보상을 해주는데 그 부분은 다음에 고추 요약 부분에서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모든 품목이 다 자연재해, 조수해, 화재 부분이 있기 때문에 나머지 품목은 다 외우시고 그 외에 추가된 부분 병충해, 그 원예실 버섯에서 자연재해 조수해고 화재는 특별약관이기 때문에 우선 자연재해 조수입니다. 이런 시설 작물에 대해서는 이렇게 자연재해 조수를 입은 손해에 대해서 이렇게 하는데 이번에는 다르게 업무방법사가 이번에 2021년 되면서 표고버섯 같은 경우에는 표고버섯 확장 위험 담보 특약에 가입 시에 농업용 시설물을 이런 2번, 3번이 들어가게 됩니다. 이 부분과 무화과 복분자에 대해서는 특정 위험이 되기 때문에 6월 1일, 이듬해 6월 1일, 복분자 무화과는 8월 1일 이후에 태풍 우박이만 보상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삼이 같은 경우에는 보상하는 자연재해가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침수, 폭염, 냉해, 집중호우, 화재 이런 부분, 강풍 같은 경우는 세부 다른 거와 다르게 세부 태풍이나 침수 뭐 그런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같이 외우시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보상한 손해에 대해서는 한 30분이면 모든 부분을 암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암기가 됐더라도 다시 한번 업무 방법서를 하면서 나중에 품목마다 또 다시 한번 되새김입니다. 다시 공부를 해야 하기 때문에 우선 이 정도만 암기만 해도 나중에 업무 방법서 하면서 공부하는 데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